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포항시립연극단의 객원 연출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번 객원 연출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요?
제가 부산시립극단을 세웠던 장본인 중에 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지역극단 출신이에요. 제가 그래서 우리나라 지역극단이 굉장히 좋은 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상대적으로 그 서울이라고 하는, 서울은 중앙, 지역은 변방, 이런 이분법적인 구도 속에서 지역극단이 자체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다 하는 생각이 평소에 있었고요. 그래서 요번에 포항시립연극단이 오랫동안의 그 기존의 체제를 벗어나서 새로운 체제로 전환되는 시기니까 이때 제가 와서 포항시립연극단을 포항을 대표하는 지역극단인 동시에 한국 연극의 한 중심극단으로 발돋움하는 그런 계기를 만든다 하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온 거죠.
그럼 그 전에 포항시립연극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는지 그게 궁금해요.
포항시립연극단에만 한정되는 것은 아니고요. 부산도 그렇고 순천도 그렇고 각 지역의 시립극단은 나름대로 강력한 지역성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 지역 출신의 배우들, 연출가들이 중심이 되어서 하는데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상대 결속력이 강하고요. 근데 이제 좀 문제점이 너무 폐쇄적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타인하고 교류를 하지 않는다든지 각 그 지역 안에서만 활동을 한다든지 하는 이유 때문에 상당히 폐쇄적인 분위기 속에서 유지되어 왔어요. 이제 그런 폐쇄적인 분위기를 좀 개방적인 지역적인 것이 한국적인 것이고 또 한국적인 것이 곧 세계적인 것이다 하는 것이 추세니까 이제는 포항시립연극단도 좀 폐쇄적인 문을 열고 좀 한국 연극 혹은 세계 연극의 대열 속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 생각을 한 거죠.
연극 세자매는 2008년에 처음 선보이셨잖아요. 연극은 그때그때 할 때마다 다른 색깔을 내는데요. 이번 포항에서 보여줄 세자매의 색깔은 어떻게 진행됩니까?
포항시립연극단 창단 시기부터 김삼일 선생님이 이제 극단 연출자로서 주도하셨는데, 김삼일 선생님이라 하면은 이해랑 연극상을 수상한 바 있는 한국 리얼리즘 연출가예요. 그래서 일단 포항시립연극단이 이 리얼리즘 연극 위주로 공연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새로운 형태의 연극을 도입하는 것보다는 체홉의 작품이 리얼리즘이니까 가장 리얼리즘적인 작품을 선택을 해서 포항시립연극단 배우들이 당황하지 않도록, 낯설지 않도록 하면서 좀 새롭게 하는 그러한 절충안을 내놓은 거죠. 그것이 이제 세자매예요. 일단 연극의 재미를 듬뿍 관객에게 주는 것, 이게 목적이에요.
연극 세자매를 통해서 포항시립 연극단이나 포항 지역 문화 분위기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있다면요?
글쎄요, 그게 제가 가장 포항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건데요. 포항은 호랑이 꼬리 혹은 토끼 꼬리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 배를 딱 띄우면요, 그 일본에 닿는 곳이 있을 겁니다. 그게 여기서 나온 게 신라의 그 연오랑과 세오녀 설화인데요. 저는 2002년도 월드컵 할 때 국가에서 지원을 받아서 연오랑과 세오녀를 서울에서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해서 잘 아는데 그 연오랑과 세오녀를 포항의 문화 콘텐츠로 키워야죠. 그리고 연오랑과 세오녀는 또 포항에는 바다국제연극제도 있는데 야외에서도 할 수 있고 바닷가에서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연오랑과 세오녀의 소재 자체가 쉽게 말하면 한류거든요. 그게 한류예요. 그러니까 세오녀가 일본 건너가서 왕비가 됐다는 게 한류잖아요. 쉽게 말하면 지금으로 치면 소녀시대가 넘어간 거예요, 절로. 그러니까 지금의 대중문화, K-팝 같은 그 대중문화를 수용해서 사실상 한류의 본고장이 이 포항이다. 이게 연오랑과 세오녀 설화다. 그게 이제 이야기가 되고요. 이걸 왜 문화 콘텐츠로 못하느냐. 이제 이건 지금부터라도 포항시에서 그 큰 차원에서 문화적인 전략으로 내세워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연극을 통해서 포항 지역 관객들이나 포항 지역 연극계에 한마디 해주시죠.
그냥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보시면 아마 아, 연극이 참 재밌구나. 그리고 연극이 내 인생하고 큰 차이가 안 나는구나. 참 그냥 재미가 아니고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게 하는구나 하는 것을 확인했으면 좋겠고요. 포항시립연극단이 앞으로 지금까지는 이제 어떤 그 창시자에 의해서 쭉 이끌어져 왔지만 이제부터는 좀 제 생각은 배우들이 중심이 되고 그리고 젊은 연출가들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젊은 연출가들, 젊은 연출가라 그러면 한 40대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한 40대의 왕성한 그 실력 있는 연출가들이 여기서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다양한 연극들을 재밌게 만들어내는 그런 활달한 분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분위기 자체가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주도되거나 지배되는 구조가 아니고 민주적인 그런 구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예.